여기 저기 장어 아, 한 마리에 지금 이거 일 킬로그램짜리입니다.
문맥이도 그
보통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장어가 아니죠. 갖고 오시는데, 예.
이게 맨날 나오는 게 아니에요.
이게 맨날 나오는 게 아니죠. 한 마리에 일 킬로그램가.
응, 어쩌, 응.
예?
어쩌다 이렇게 나오는.
보통 일 킬로그램에 세 마리,
세 마리도 없고 두 마리가 기본.
두 마리가 기본. 어떨 땐 세 마리도 주죠.
세 마리 있긴 있는데 이제 다 그 나올 때가 또 틀리기 때문에.
예. 일 킬로그램에 한 마리 이거.
예.
이게 잘 나오지 않는 거라고 옆에 사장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. 장어를 먹으러 왔는데 이걸 좋아하는 그 신승호 대표라는 분이 있어요. 아, 몸에 좋은 거 허벌나게 먹는데 부실해 사람이.
아, 제 다리 많이 먹었어요.
아 맞아, 딱딱했어, 딱딱했어. 아, 인정, 인정. 이거, 이게 다 어차피 뭐 유튜브 영상으로 올라가는데 자기도 이제 좀 쪽팔리니까 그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요. 항상 저희 유튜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뭐 또 다른 분하고 같이 왔어요. 아, 장어가 이제 노릇노릇하게 익고 있는데 저기 그 신 대표라는 이 사람은 성격이 급해갖고 막 익기도 전에 씹어 먹더라고요. 제가 몇 번 봤어요. 어, 뭐 살짝 제가 쪽팔릴 적도 있었고, 하지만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면 흐뭇하긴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장어집 어디냐고요? 북한산 바로 밑에 있어요. 정릉지구. 네, 감사합니다.